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바로 감성의 거장, 트로트의 마술사, 그리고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목소리의 주인공, 황민호님의 메들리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예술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음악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 감동과 여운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황민호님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 그 이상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마치 봄바람처럼 따뜻하면서도 겨울바람처럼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오늘 들려드릴 메들리는 황민호님의 다양한 매력을 한데 모은 특별한 선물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이 사십 분의 여정 속에서 웃음과 눈물, 그리고 설렘을 느끼실 것입니다. 혹시라도 아직 황민호님의 음악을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의 목소리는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첫 번째 곡에서부터 황민호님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한 음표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 음표들 사이의 공백까지도 감정으로 채우는 그의 노래는 듣는 이를 매료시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운 선율로 시작해 점점 고조되며 폭발적인 클라이맥스를 만들어냅니다. 사랑의 아픔을 담은 첫 곡은 우리를 과거의 추억 속으로 데려갑니다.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리움을 표현한 그의 가창력은 관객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듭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껴야만 하는 예술입니다. 두 번째 곡으로 넘어가면서 무대는 더욱더 감정으로 물들어갑니다. 황민호님의 노래는 단순히 슬픔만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기쁨과 희망도 함께 나눕니다. 그의 특유의 유머와 재치 있는 무대 매너는 관객들을 웃음 짓게 만듭니다. 특히 이번 메들리에서는 그의 독특한 퍼포먼스가 돋보입니다. 음악과 춤이 완벽히 어우러져 관객은 그의 무대를 단순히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참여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되어 마치 한 팀처럼 호흡하게 만듭니다. 이번 메들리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바로 세 번째 곡에서였습니다. 이 곡은 사랑의 열정을 주제로 한 곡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황민호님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고통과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합니다. 그의 표정 하나, 손짓 하나까지도 모든 것이 완벽히 곡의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몰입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감정의 전달자이자 이야기꾼입니다. 이어서 들려온 곡들은 그의 인생 경험을 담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 가족, 사랑, 그리고 성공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그의 이야기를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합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마치 우리 모두가 그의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의 진솔한 가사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기억들을 깨워냅니다. 그리고 그 기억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새로운 빛을 얻습니다. 마지막 곡에서는 관객들과의 교감이 절정을 이룹니다. 그는 무대 아래로 내려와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며 노래를 이어갑니다. 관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부르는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사랑과 감동의 나눔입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마치 오랜 친구와 대화하는 듯한 따뜻함을 느낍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감상을 넘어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우리는 황민호님과 함께한 이 특별한 시간을 통해 음악이 우리 삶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와 감미로운 목소리를 넘어 우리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민호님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표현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진정성이 깃들어 있으며 그의 노래는 마치 오랜 친구가 건네는 위로의 한마디처럼 다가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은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커다란 위로와 격려가 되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이들에게는 희망을 선사합니다. 그의 공연을 직접 관람한 오늘의 경험은 단순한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모든 열정과 감정을 쏟아내며 관객들과 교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되었고 공연장은 따뜻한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마다 우리는 일상의 고단함을 잠시 잊고 음악 속에 깊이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황민호님의 음악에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어 진정한 위안과 기쁨을 준다는 점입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작은 순간들에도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그의 노래를 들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되고 저녁에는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힐링이 됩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합니다. 그의 곡 하나하나에는 그의 경험과 감정이 담겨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에게 진정성 있게 전달됩니다. 그의 진솔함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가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의 이 자리를 통해 우리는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황민호님의 노래는 우리의 삶의 배경음악이 되어 기쁨과 슬픔 그리고 희망의 순간마다 함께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더 나은 내일을 꿈꾸게 하고 현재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합니다. 이 특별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황민호님의 음악이 여러분의 삶에 더욱 풍성한 감동과 의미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그의 음악 여정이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황민호님의 음악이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행복과 위로를 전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황민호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우리 곁에 머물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도 그의 음악과 함께 더욱 행복한 나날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황민호님의 음악과 함께라면 우리는 언제나 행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